누가 오는데?
일로?
어. 무장 빡센 친구가 오던데?
온다.
온다, 온다. 밖으로 빠졌어.
못 잡았어! 엠원에이다, 엠원에이!
내가 봐줄게. 기다려봐.
좀, 좀 맞았다.
나이스!
저기 또 있다. 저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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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격!
좋았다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?
어, 저격, 저격.
오케이, 오케이. 피해복하고 하자, 천천히. 같이 해, 상관없겠지, 뭐. 총소리.
어.
있다. 아, 다른 애가 쏴준다, 이거.
어. 어, 바로 앞이다, 소리. 조였다, 조였다, 푸시다, 이거. 바로 앞에.
어, 바로 앞에, 벽 앞에, 바로 앞에 했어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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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잡았어?
하나 더 있는 것 같아, 조심.
그니까.
더 있다, 더 있다, 더 있다. 아, 이거 푸시를 하더라고, 애가. 뒤에 쏴가지고 온 건가?
그럴지도. 쏴서 푸시한 것 같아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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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탄낙차. 오케이, 오케이.
앞에 붙었다. 걷는다. 풀숲.
응. 어, 마리로 내려왔다. 얘 너 위치 모름?
오케이. 방파제 쪽으로 간 것 같은데?
어, 방파제 쪽으로 붙었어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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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야?
맞네.
하나, 아, scav야, 하나는.
이쪽에 어디까지 빠진지 모르겠는데. 일단은 더 빠졌어. 방파제보다 더 빠졌어. 아, 저기 있다. 나뭇잎 오두막 쪽에 있다.
아예 우리 뒤편이야?
어, 우리, 우리 뒤편 쪽으로 왔어.
피어보트?
응.
아, 나 에너지 영인데, 이제?
내가 푸시해줘, 그냥?
소리가 안 들려서.
내가 푸시할게, 그럼 그냥.
같이?
얘 안쪽 방에 있어.
바깥쪽에 있는데 조심.
밖, 이건 밖, 일단 밖에 나야. 이거 아파하는 거. 잡았어?
뛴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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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Nice nice nice. 오케이, 어그로 끌어가지고 잡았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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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물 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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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Nice, nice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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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식, 음식, 음식. 어, 어, 그리, 그리즐리 꺼져.
됐지 됐지?
야, 아,
일단 더 들어오는 거 확인할게 내가. 뭐, 뭐 하고 뭐 하고 있어봐.
어, 어, 밥 맛있게 먹을게.
뭐 문이 열려 있는데? 안에 누가 있나? 안에 누구 있다. 복부 갈아놨는데? 저 새끼 피 없음. 저 새끼 지금 존나 아파함. 나도 아파함.
그래?
집 안에 있다, 집 안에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 나이스 좋았다. 한번 뛰어봐 그냥 내가.
폭 있는데 폭 던져봐?
응.
그냥 하늘로 던질게.
응. 나한테 날라오진 않겠지 뭐. 뭐야, 너 죽어있는데? 어, 유정아 죽어있어. 야, 너가 죽였, 야, 너가 수류탄으로 죽였어!
어, 진짜?
야, 너가 수류탄으로 죽였어!
얘를?
어! 얘 심지어 빅파이프 잡은 애야!
어? 내가, 내가 죽였다고?
어!
<laughs> 어, 실화야?
야, 뭐야 이거!
아, 잘 먹겠습니다. 음.
예, 예, 맛있게 드세요. 저 조사 좀 해보자. 뭐야 이거?
아, 나 죽었다.
와. 예?
잡았어?
잡았어요?
애초에 여기서 이렇게 저격하고 있는 게 말이 안 되는 짓이긴 해.
야, 건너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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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편! 저, 저, 저 건너편, 저 건너편.
저 붙는 중?
나 위에. 어, 봤어, 어딘지?
몰라. 아, 개 아프다. 개 아프다. 개 아프다. 개 아프다. 개 아프다. 아, 사격이라도 해줘.
잡은 친구고, 아까 아직, 아직 그 친구가 아직 안 나왔거든?
고.
저기 앞에.
에, 앞에.
나이스.
잡았어?
끝, 끝.
오케이.
어, 너, 너가 잡았어, 너가 잡았어.
이러면 끝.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와, 과다출혈에 나 수술 부위가 두 개가 더 생겼어.
여기도 십오는 있나?
어, 맵, 전map이야, 전map.
아, 그래.
오, 있다, 있다.
아, 나 죽었다.
잡았어.
오케이.
죽었어?
아, 죽었어?
아이고.
얼굴 맞은 것 같은데? 한 대 맞고 갔어.
와, 소리도 안 내네. 이제 오십 초 동안 엎드려서 춤춰. 어, 발, 발소리 들린 것 같은데?
어?
아, 졌다 이거.
죽었어?
아, 좀 침착하게 쏠걸.